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오치동 고려공학 앞에 있는 토지입니다. 앞에 보이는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고 지금 주차가 많이 되어 있는 저 토지인데요. 면적은 백사십오 평, 용도지역은 주거지역 중에서 용적률이 제일 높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주변엔 다수의 다가구, 다세대 아파트들이 있고요. 바로 옆에는 고려고등학교, 공업고등학교가 있는 그 위치입니다. 현재는 바닥은 전체적으로 콘크리트로 포장해서 잡초가 나지 않게 지금 만들어져 있는 그 토지입니다. 이 앞에가 오치 우성아파트고요. 왼쪽 편이 삼십일 사단, 오른쪽 편이 공업고등학교, 고려고등학교입니다. 제 보인 학교가 오치동 고려고등학교입니다. 이쪽 방향은 양산동, 일곡동 이쪽 방향이고요. 본 토지는 이 차선 도로에 바로 붙어있는 토지 백사십오 평, 지목은 체육용지로 되어 있고요. 용도지역은 주거지역 중에서 용적률이 제일 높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다가구용, 다세대용 아니면 오피스텔용으로 아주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. 주변에도 다수의 다가구, 다세대 아파트가 있는 그 위치고요. 오치동에는 토지가 별로 없는 그 위치에 토지만 지금 나와 있는 귀한 물건입니다. 모양은 약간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이찬도로에 길게 접혀 있는 토지 백사십오 평 체육용지, 용적률 삼백 퍼센트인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, 층수 제한 없이 높이 지을 수 있는 그 토지 백사십오 평 체육용지 소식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